좋아요.
와!
아, 너무 뿌듯하다. <laughs>
이대로는 못 끝낼 것 같은. 못 가요. <laughs> 못 가겠어요.
악착같이요? <laughs> 네, 했어야 되는데.
이거 표정 이렇게 달라져. 다 찍혀요.
아, 정말요? 이거 나중에 영상 다 잘라서 쓰는 거죠? 저 혼자 이상한 말 할 것 같아.
병준이, 지연쌤, 또 이제 소민쌤, 또 나영쌤. 이게 이렇게 말하다 보면 너무 많긴 한데, 네, 이 정도만 가볍게 얘기하겠습니다.
어릴 때 했었어요. 네, 한 2008년도, 7년도에 자격증을 따고 조금 스텝 생활 조금 하다가 다른 걸 더 잘할 줄 알았어요. <laughs> 좀 나이가 들다 보니까 그래도 기술이 있어야 되는구나, 사람은 좀 느껴서 좀 늦은 나이긴 하지만 다시 시작해보게 됐습니다. 제일 감사한 게 저희 동기 선생님 중에 지연쌤이라고 계신데 제가 지금 못 따라가고 그럴 때마다 선생님이 항상 옆에서 챙겨주시고 다 봐주시고, 지연쌤 항상 친구처럼 그리고 딸처럼 잘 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제가 덕분에 그래서 졸업을 무사히 하게 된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나가서 봬요.
그러니까 제가 욕심이 많아서 이 정도면 괜찮지 하고 넘어가는 순간도 있어야 되는데 그게 스스로가 잘 안 되니까 과정 속에서 제가 막 이렇게 우왕좌왕했던 그 부분들이 자꾸 생각이 나서 그게 가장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좀 더 프로페셔널하게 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감도 많이 있고 아직 부족한데 제일 갖고 싶은 게 이제 프로페셔널한 그런 모습, 내가 당황하지 않는 그런 모습, 지금까지도 계속 갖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게. 일단 준오에 왔으니 하이퍼포머는 달아야죠. 그게 제 목표고 지금처럼만 계속 한다면 전 가능할 것 같아요.
예전에 미용을 했었었어요. 25살, 6살 때쯤에 미용을 했다가 정말 쳐다도 안 볼 생각으로 <laughs> 그만뒀었는데 뭔가 열심히 안 해지더라고요. 그래도 젊은 나이잖아요. 그래도 제가 한 여러 가지 큰 선택 중에 가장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. 네, 그거는 정말 확실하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정말 하나하나가 정말 말 그대로 두렵고 어렵고 그런 느낌이긴 한데 뭐 어쩌겠어요. 이겨내야죠.
어떻게 보면 제 인생의 갈림길이었어요. 이 과정을 하기 전에 여러 곳에서 인턴을 조금씩 해봤었는데 미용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혼자 되새기면서 이 양성 과정에서 제가 잘 적응하고 잘 해내간다면 제가 미용을 계속 자신 있게 저를 믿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과정을 듣게 된 건데 미용을 열심히 잘하고 싶어졌습니다. 모든 강사님들께 감사하고요. 수업 시간이 5시까지인데 5시가 지나서도 항상 제자들이 모르는 게 있으면 항상 남아서까지 알려주시고 열심히 정말 대단하신 분들 같아요.
종호 선생님의 어머님 분이 머리를 받으러 오셨는데 제가 어떨결에 도와드리게 돼가지고 제가 맡아드렸어요. 어쨌든 제 옆에 있는 분의 어머님이니까 되게 굉장히 많은 얘기를 가깝게 많이 나눴거든요. 괜찮아. 잘할 수 있어. 약간 그런 말을 해주시는데 그냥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옆에 계속 붙어 있었어요. 뭔가 딸같이 챙겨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잠깐 사이인데 그렇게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
제 운명인 것 같습니다. 운명이기 때문에 거스르려고 해도 다시 이렇게 오게 되는, 회귀하게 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저한테 있어서. 그렇지만 이 미용이란 직업 자체가 무조건 테크닉적으로만 잘 된다는 보장이 없는 것 같고 되게 다방면으로 잘해야 되는 그런 능력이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제가 노력을 하고 땀을 흘린 만큼 그거는 배신 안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저에게 이 6개월은 정말 제 마지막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. 왜냐하면 적지 않은 인턴 기간을 보냈고 그 경력을 떠나서 아직 디자이너가 되지 못했으니까 정말 이 과정을 통해서 디자이너가 되어야겠다. 그래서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던 6개월이라고 여겼습니다. 새로운 선생님들과 동기들 만날 생각에 속으로는 되게 설레고 부풀었었거든요. 근데 처음에는 그걸 막 자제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6개월이라는 시간이 기니까 이 설레임을 저는 끝까지 가져가고 싶어서 내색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제일 감사한 건 <laughs> 저희 부모님. 조급해하지 않으시고 항상 제 결정을 존중해 주셔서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엄마랑 아빠께 이렇게 더디고 느린 딸 믿고 항상 응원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디자이너 돼서 꼭 돌려줄게. <laughs> 감사합니다, 엄마 아빠.
해보니까 정말 도움은 정말 많이 돼요. 확실히 전에는 이제 연습을 할 때도 내가 무슨 연습을 하는 게 맞을까, 이게 맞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다면은, 그래도 지금은 이제 선생님들이 가르쳐 주신 이제 토대로 연습도 이제 혼자서 할 수 있고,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이제 또 알기 때문에 더 도움이 훨씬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디자이너가 되면은 그냥 실력적으로만 좀 무너지지 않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. 그냥 어떤 고객님이 와도 아, 그 머리 해줄 수 있는 자신감 있는 디자이너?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
저 정말 게으른 사람이거든요. <laughs> 정말 부모님도 저한테 별명이 잠만보이만큼 게으른 사람인데 진짜 6개월간 인생에서 열심히 산 구간인 것 같아요. 저 진짜 개근상 받아야 돼요. <laughs> 인턴 일할 때는 연화 바르는 것도 되게 무서웠거든요. 근데 이 고객님을 하나부터 열까지 다 케어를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확실히 인턴 일할 때보다 부담감은 진짜 엄청난 것 같아요. 제 고객님이라는 그거에 <laughs> 좀 그게 컸던 것 같습니다.
이상하니까요. 죽을 것 같았어요. 진짜. 태어나면서 그렇게 떨어본 적이 없는데 막 손이 막 바들바들 떨리고 숨도 잘 안 쉬어지는데 또 프로페셔널하게 고객을 응대해야 되니까 막 숨도 딸리고 막 혼자서 막 주절주절 무슨 말을 하는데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여튼 너무 힘들었네요. <laughs> 제 자신한테 고맙다고 말을 해주고 싶네요. 2년 동안 인턴 생활하면서 모았던 돈을 다 여기다가 투자해서 들어온 거거든요. 그래서 제 자신한테 포기하지 않고 그냥 일직선스럽게 그냥 잘 걸어와 준 게 너무 고마워요. 포기하지 않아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예요. 저 할머니한테 너무 감사드리는데 할머니는 제가 막 쓸데없는 거 하겠다고 하면은 그냥 다 포기해라 접어라 그러는데 제가 미용하겠다는 그거에는 엄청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 막 다 해주시려고 해요. 할머니 감사합니다. 성공해서 집 한 채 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저는 두 아이 엄마로서 다른 일을 열심히 하다가 그 일을 잘 마무리하고 제 인생에 대해서 다른 일을 다시 시작하는 건 어떨까 하다가 예쁘게 가꿔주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 일이면 저랑 잘 맞겠다 싶어서 이 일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 거의 처음 시작하는 걸음마 단계이기 때문에 고객님을 응대하고 대처하고 그 모든 순간들이 저한테는 다 너무 특별한 경험이었고 배움의 연속이었어요. 하루에도 이랬다 저랬다 혼자 마음속으로 수만 가지 생각을 고민을 하게 되는데 결론은 제가 일단은 발을 디뎠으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가보고 싶어요. 그게 어디든.
오빠, 매 순간 나를 응원해주고 항상 기다려주고 도닥여줘서 너무 고마워. 그래서 내가 늦은 나이에도 이 일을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아. 말은 잘 못하지만 마음으로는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큰 의지가 되고 있어. 늘 고마워요.
그런 디자이너가 되기를 응원할게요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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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감사합니다.
하자 하자 화이팅! 이런 거 이제 막 천천히 막 하자 하자 화이팅 이렇게 나오시는 거예요. 슬로우로. 뭔지 알죠? 약간 아 이러면서 노래 깔리면서 <laughs> 이렇게.